우리를 빛으로 비추신 그 하나님을, 그 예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. 주의 선하심과 주의 선하심과 진실함을 담기 원해. 그의 빛으로 나아갈 때 그 성품 닮아가네. 빛을 닮아갈 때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옳은 대로 돌아와서 별같이 비추네. 빛으로 빛으로 비추시네. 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. 빛으로 일어서네. 어둠이 밝혀지고 빛 되신 우리 주와 그 생명
말로 이것이 영어로 번역한.
우리 우리 영혼을 향해 선포합시다. 내 영혼아, 빛으로 비추시네. 어둠이 드러나고 빛으로 일어서네. 어둠이 밝혀지고 빛 되신 우리 주와 그 생명 길가네.
지난주 감독님께서 태국 치앙마이 목원 선교 컨퍼런스에 참석하셨습니다. 기도와 헌신으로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넷째 주 갈마교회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전교인 공동체 성경 읽기를 진행합니다. 하루 이십 분, 일 년 일 독, 속회로 전달되는 영상 링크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강단 꽃꽂이 및 점심 식사는 오봉섭 권사님 가정에서 장례감사로 드립니다.
예배 안내입니다. 오늘 저녁 예배는 일, 이 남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. 다음 주 주일 저녁 예배는 삼 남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. 한국국제기도원협회 순방예배가 오늘 주일 일, 이, 삼 부 예배에 있습니다. 월삭 기도회가 구월 이일 토요일 새벽 다섯 시 삼 층 본당에서 있습니다. 후반기 승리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구월 사일 월요일부터 구일 토요일까지 있습니다. 행사 안내입니다. 대전 서북지방 남선교회 연합회 주관 제일 회 대전 서북지방 감리사배 선교 탁구대회가 시월 칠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하늘문 교회에서 있습니다. 참석을 희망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교우 소식입니다. 이 부 성가대 반주자 노민정 성도 결혼식이 팔월 이십칠일 주일 오후 네 시 이십 분 대전 누리비스 컨벤션 아모리스홀에서 있으며 교회 출발은 세 시 사십 분입니다. 김기덕 집사님, 김선미 권사님 딸 연정양 결혼식이 구월 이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노블란 렌티 삼성 단독홀에서 있으며 교회 출발은 한 시 이십 분입니다. 전도 안내입니다. 팔월 한 달간 무더운 날씨로 인해 모이지 않습니다. 각 모임 및 월례회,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갈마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. 이스라엘아 들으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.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